이제 먹어볼까, 푸르나? 물부터 마실까요? 왜 눈을 비비지, 애기가? 물 마실까? 우리 삐약이 물 마시고 맘마 먹을까? 아이, 물 맛있어. 아이, 물도 잘 마셔. 아이, 물도 잘 마셔. 아이, 다 먹었네. 물도 다 마셨네. 오, 알았어, 알았어. 줄게, 줄게. <gasps> 배가 많이 고팠어, 애기가. 그지? 비타민 타서 줄게. 비타민. 뿅, 뿅. 비타민 두 방울. 그쵸, 푸르나? 이제 먹어볼까? 이제 먹어볼까, 푸르나? 아이, 뜨거워, 뜨거워, 뜨거워. 살살 먹어. 어때? 괜찮아, 이제? 먹어볼 거야? 아. <laughs> 먹어야지, 푸르나. 삼켜, 삼켜. 오물오물오물 해서 삼켜. 삼켜. 알지. 아이고, 튀기면 어떡해. 삼켜, 푸르나. 삼키세요. 아, 삼켜. 옳지. 앙, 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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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. 아까 푸르나? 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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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. <laughs> 맛있어. 아구, 맛있어. 삼켜야지, 푸르나. 꿀꺽. 암, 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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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. 꿀꺽. 꿀꺽. 앙, 아이, 맛있네. 그지, 푸르나? 꿀꺽. 오, 이거는 닭고기, 양배추, 아욱, 사과 이렇게 넣은 것 같다. 그지? 엄마가 맛도 안 보고 줬네, 푸르나. 생각해보니까.
뺏어 먹었어, 엄마가? 엄마 왜 뺏어 먹어? 푸르나 건데, 그지? <laughs> 그래서 한번 쳐다봤어, 엄마를? 어, 꿀꺽했어. <gasps> 꿀꺽했어, 푸르나가. 냠냠냠냠냠냠. 오물오물 해서 먹어야지, 푸르나. 푸르나 이제 이빨 있는 애기야. 어제 이빨 나왔어. 그지? <clears throat> 앙 할까? 앙. 아이, 맛있네. <laughs> 너 밥 먹고 코 좀 파자. 코 파는 거 왜 이렇게 싫어해, 푸르나? 앙 할까? 어? 이게 이건데? 먹을 건데? 어? 앙. 이렇게 먹을 건데? 앙. 이렇게 먹을 건데? 앙. 아, 해볼까? 앙. 맛있지? <laughs> 아이, 맛있네. 앙 해. 앙. 왜 이렇게 안 먹어? 앙 해볼까, 푸르나? 앙 할까? 앙. 어. 아, 아이, 맛있네. 얼지 잘 먹네, 우리 애기가. 얼지 잘 먹어. 아이 잘 먹어. 아이 잘 먹어. 앙. 어구, 맛있어. 아이 잘 먹어. 아 하세요. 우리 애기 아 하세요. 맛있지. 우리 애기 아 하세요. 앙. 얼지 잘 먹어. 아이고 잘 먹어. 아이고 잘 먹어. 아 하세요. 그치, 오늘은 산책 나가서 잠도 잘 자고 그랬지. 이따가 또 미세먼지 괜찮으면 나갔다 오자. 산책 좋아하지, 푸르나? 어이구, 잘 먹네. 어, 엄마가 먹어도 닭고기가 맛있어, 소고기보다. <laughs> 아, 그랬어. 그랬어. 물 줄까? 물 좀 마셔볼까?
옳지. 물 조금 마시고. 아, 그랬어. 아응 했어. 앙 하세요. <clears throat> 푸른아, 꼭꼭 씹어야지. 오물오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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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먹네. 잘 먹네, 애기가. 아잉. 또 먹어볼까? 푸른아, 먹어볼까? 그렇게 해서 먹을 거야. <clears throat> 앙. 푸른아, 그건 안 돼. 그건 안 돼요. 푸른아. 애기. 애기. 푸른아, 애기. 앙 할까? 앙. 마마 먹어볼까? 앙. 아이고, 손수건 입에 들어갔어. 손수건 입에 들어갔어. 어? <laughs> 아, 그랬어. 손수건 입에 슝 들어갔네. 그지? 손수건을 먹고 있으면 맘마를 못 먹는데, 푸른아. 응? 물 마실까, 그러면? 물 마실까? 물 마실까요? 어, 물 마실까요? 옳지. 물 마셨네. <gasps> 물 마셨네. 아, 좋다, 그지? 아이고, 물을 마셨네. 맘마 먹을 거예요. 그지? 어, 물 마시고 이제 또 맘마 또 먹을까? <gasps> 아구, 잘 먹네, 푸른아. 앙, 해볼까 또? 아이고. 떡받침 먹을 거야. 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 줄게, 줄게. 자, 물 마셔, 물 마셔. 어, 그치, 그치. 이제 괜찮아? 왜 또 그럴까? 자.
자, 먹자 먹자. 우리 애기 먹자 먹자. 아구 맛있네 하고 먹자. 밥 먹자. 밥 먹자. 앙. 또 물 마실 거야? 물도 다 마셨네. 밥 먹자. 앙 해, 브루나. 아니, 아니. 그건 좀 그런데. 어, 알았어, 알았어. 옷만 좀. <laughs> 왜 이렇게 짜증을 낼까, 애기가. 먹자. 먹을 거야? 먹을 거야? 윙 할까, 브루나? 브루나 윙 할까, 윙? 윙. 부릉부릉. 브루나 먹을 준비 됐어요? 브루나 먹을 준비가 됐어요? 부릉부릉. 손가락 빼면 엄마가 넣어주지. 손가락 빼면 엄마가 넣어주지. 부릉부릉 부릉부릉. 손가락이 입은 하나밖에 없어서 손가락이 들어가 있으면 밥을 못 먹는데, 못 먹는데. 이거 먹을래? 윙, 숑, 숑 할 거면 손가락을 빼야지, 그지? 브루나. 옳지. 이제 먹을까? 아이고 그랬어. 아이고 그랬어. 이제 먹을까? 아, 이제 먹어볼까? 아이고 그랬어. 어, 이제 먹겠어. 앙! 애기가 잘 먹네. <laughs> 아이, 맛있네. 그지? 앙, 이게 먹어볼까? 어, 손가락이 또 들어갔어. 그래, 그럼. 아직 아니야? 엄마는 준비하고 있어. 헉, 먹어볼까? 아, 아이고, 입이, 아, 벌어지네, 그지, 브루나. 앙 해서 먹을까? 아이고, 잘 먹어. 아이고, 맛있네. 우리 이게 아이고, 맛있네. 어, 금방 줄게. 빨리 줄게. 엄마, 빨리 주세요. 브루나 빨리 먹고 싶어요. 자. 어, 물 마실까? 어, 빨대컵에 물 다 마셨어. 자, 이거 마셔.
안 돼, 안 돼. 물 쏟아. 줄게, 줄게. 이제 이거 먹자. 맘마 먹자. 맘마 먹을까, 푸른아? 앙 할까? 어이구, 그랬어. 자. 맛있네. 우리 양 맛있네. 그지? 우리 양 맛있네. 앙 할까, 푸른아? 푸른아, 앙 할까? 옳지. 아이, 잘했어. 앙. 앙 할까, 푸른아? 앙 해. 아. 아세요. 아세요. 아, 알지, 잘 먹어. 아이, 잘 먹어. 아이, 맛있네. 애기가 오늘 왜 이렇게 몸을 엄청 비틀비틀하지? 물 줄게. 왜 그래, 푸른아? 물 마실까? 이것도 잘 안 넘어가. 그래서 그래? 잘 안 넘어가서 그래. 잘 안 넘어가요. 너무 많이 주나? 아, 그래서 잘 먹네, 푸른아, 그지? 잘 먹네. 아, 또 물 줄게, 그럼. 우리 낑낑이 물 주세요. 푸른아, 여기 물 있는데? 물 마실까? 물 마실까, 푸른아? 푸른아, 여기 물 있는데? 물 마실까? 아니야. 이거 하지 마. 이거 할 거야. 하고 싶어. 물 마셔야지, 푸른아. 그거 할 거야. 그래, 그럼. 좀 그렇게 하고 있어, 그럼. 그렇게 해봐요. 들이맸어. 들이맸어. 푸른아가 들이맸어. <laughs> 기분 괜찮아졌어, 이제. 아, 기분 괜찮아졌어요. 그죠? 이제 기분이 좀 괜찮아졌어요. 그죠?
물 마실까? 이제 물 마실까, 푸른아? 아직 아니야? 물 이제 마실까? 아, 그랬어. 아, 그랬어. 물 한번 마실까? 물 안 먹고 싶어요, 푸른아? 아? 아, 그랬어. 너 이빨이 간지럽구나. 푸른아, 이제 할까? 이제 물 마실까? <laughs> 아니야? 아직 아니야? 안 돼. 이제 그만해. 어, 엄마가 못하겠어. 자, 이리 와, 이리 와. 어, 물 마셔, 물 마셔. 자, 이제 맘마 또 먹을까? 맘마 먹을까? 어, 맘마 먹을까? 맘마 줄게, 이제. 옳지. 옳지. 푸른아, 이거 뭐야? 오. 이렇게 먹을까? 아이, 잘 먹어. 아이, 잘 먹어, 우리 애기. 아이, 잘 먹어. 아, 맛있네, 아까. 아, 맛있네. 앙. 오, 그랬어. 앙. 다 먹어간다, 이제. 앙. 앙. 잘 먹네. 그지? 우리 애기 이렇게 잘 먹으면서 왜 이렇게 짜증을 냈어? 그지? 애기. 아이, 귀여워. 아이, 귀여워. 그지? 응? 아세요? 옳지. 어, 마지막이야. 이제 푸른아 다 먹었어. 우리 기가 깨끗하게 다 먹었네. 그지? 아이, 다 먹었네. 깨끗하게 다 먹었네. 이제 물 마실까? 왜 이렇게 소리를 질렀어, 오늘?
아, 그렇게 하면 물 못 마셔. 어? 어떡하지? 애기가 소리를 왜 이렇게 지르지? 물 마셔. 이제 다 먹었다. 옳지. 자, 잘 먹었습니다. 다 먹었습니다. 아? <laughs> 에이, 다 먹었다, 그지? 아이, 잘 먹었네.